2D 캠플 게임 개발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개발 계획 대비 현재 진행 상황입니다. 계획 변동 내용입니다. 주차별 GitHub commit 통계입니다. 게임 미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우스 이동에 따라 무기가 움직이며 그와 함께 캐릭터의 바라보는 방향도 변경되게 됩니다. 이동은 WASD로 합니다. 좌측 상단에는 HP와 대시바 UI가 있습니다. 대시 소모를 소모할 때마다 파란색 아이콘이 사라지며 5초가 지나면 하나씩 차오르게 됩니다. 공격은 캐릭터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모루는 아이템 강화 object로 참격을 원거리나 근접 공격 2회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C를 누르면 무기 정보와 캐릭터 정보가 표기됩니다. 무기 개수와 공격력, 무기 공격 횟수를 모두 곱한 것이 총 데미지입니다. V를 누르면 inventory가 열리고 inventory 슬롯에 아이템이 들어가게 될 것이며 아이템에 따라 캐릭터가 강화됩니다. 현재 캐릭터와 몬스터 간 충돌은 구현되지 않고 몬스터와 몬스터, 몬스터와 공격 충돌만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종료하겠습니다.